예, 오늘은 요 나가 문제다라는 제목으로 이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나서의 가장 문제 인물은 누구입니까? 니느웨 아닙니까? 니느웨. 니느웨 사람들, 제국의 사람들, 니느웨란 제국, 그러니까 앗수르 사람들. 이 앗수르 사람들은 이제 제국의 역사를 보면, 이 제국의 역사를 보면 가장 먼저 제국이 된 나라가 앗수르예요. 역사상으로 볼 때. 그러니까 뭐 중국에도 역사가 있고 뭐 무슨 요나라, 뭐 은나라, 허나라 뭐 이런 나라들이 있지만 그 전에, 예. 아니 아직 많이 남았는데 벌써 조금씩. 오늘 오후 예배는 제가 지금까지 만나지 못한 그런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어떤 적이 사실 오후 예배를 괴롭혔냐면 식곤증이 괴롭혔어요. 식곤증이 괴롭혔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성가연습 열심히 하고 막 연락이 열심히 연습하고 나면 밥은 먹었겠다 열심히 에너지 다 쏟고 나면 오후 예배도 전부 다 주무시려면 눈이 막 이렇게 막 무거운 그런 분들을 붙잡고 예배 드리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오늘은 여러분의 눈이 탐욕으로 이글거리는 눈으로 <laughs> 이렇게 있으니까 잠도 안 자고 지금 여러분 저 앞에 있는 거 뭐 빨간 뭐 양파에 뭐 바나나 뭐 이런 걸 자꾸 이렇게 눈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애들까지 온 거 보십시오. 지금 오늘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설교를 줄일 것 같지만 절대 그렇게는 안. 네. 자, 가장 문제되는 인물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니느웨라는 그 제국을 이제 걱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앗수르란 제국은 굉장히 사람들이 악독했어요. 얼마나 악독했냐면 이제 제국이 처음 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을, 이 외부 사람들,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을 다루는 방법에서 굉장히 잔인했어요. 그러니까 잔인한 게 어느 정도냐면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말을 잘 안 듣는다 그러면 그 사람, 그 부족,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껍데기를 벗겨 죽였어요. 사람을. 사람 껍데기를 벗겨 죽이는데 어떻게 죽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피부가 이게 벗겨지면 이 병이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썩고 막 이렇게 해서 죽는 거 있잖아요. 아플 거 아닙니까? 예. 뭐 아프다고 얘기할 정도가 아니고 너무 잔인하죠. 사람들을 그렇게 죽였어요. 그리고 또 사람들을 죽일 때 어떻게 죽이냐면 이제 끌고 가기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대나무 두 개를, 대나무가 아니고 뭐 나무 같은 걸 두 개를 이렇게 놔두고 사람들을 눕혀요. 거기에 쫙 눕히고, 그리고 또 그 위에 또 나무를 또 얹어가지고 톱으로 위에 머리 쪽, 다리 쪽을 썰어요. 쫙 썰어요. 막 썰면은 이제 그 안에 고기 들어가 있는 사람만 남기고 그 위에 뭐 삐져나온 사람 있죠. 저 같은 사람 말이에요. 저 같은 사람 목이 날아가는 거죠. 목 날아가고 발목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죽였어요. 예, 그러니 아수르라는 제국이 그 사람들을 살려놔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까? 고대 세계의 아수르란 제국의 사람들이 누가 봐도 그 사람들은 너무나 잔혹하고 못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수르라는 나라에 대해서 치를 떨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누구입니까? 요나입니다. 요나입니다. 그리고 요나 생각에는 아수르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게 요나 생각에는 가당키나 한 얘기냐는 거예요. 못하는 거죠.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선지자지만 하나님이 시킨다고 해도 나는 못 간다 하잖아요. 그죠? 네, 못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아밋대의 아들이 우리가 1장에서 얘기할 때 이 사람의 어떤 정체성은 뭡니까? 아밋대의 진리의 아들이잖아요. 진리의 아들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진리의 아들이면 진짜 진리의 어떤 진리 되신 하나님의 그 마음과 뜻과 생각을 쫓아서 사는 것이어야 되는데 이 아밋대의 아들 그 진리는 어떤 진리예요? 요나의 진리예요. 요나의 진리. 요나 누군지 아시죠? 나의 진리라고. 복음서도 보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공개되지 않은 복음서가 하나 있다고 그랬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다음에 내가복음이 있다고 그랬죠. 내가복음이. 다섯 번째 복음인데 이거는 지금 내가복음이 있다. 이 누가복음이 313년에 칭령에 의해서 정지된 <laughs> 복음서 내가복음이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복음이 지금까지 소소하게 교회 안에서 읽혀지고 있다는 그런 이상한 소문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요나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니느웨 사람도 아니고 요나입니다. 요나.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를 회개시키는 게 힘드냐 하면 누구를 회개시키는 게 가장 힘들까요? 요나입니다. 요나. 자, 3장 얘기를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요나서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좀 더 하고 싶었는데 다음 주에 특강도 있고 그래서 오늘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나서에 보면 3장에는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야, 니 니느웨에 가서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망하리라. 요 말밖에 없어요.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하리라. 그 얘기만 하는데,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니느웨라는 성읍이 큰 성이기 때문에, 뭐, 니느웨 성 보면은 진짜 큰 성 이렇게 발굴된 데 보면 굉장히 큰 성이죠. 이거를 며칠을 해야 되냐면, 이 둘레를 다니고 길을 조금 다니는 데만 해도 3일이 걸려요.
3일이. 사람이 도보로 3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멸망하리라. 이거를 이제 40일, 3일 동안은 최소한 다녀야 되는데 요나는 며칠 다닙니까? 그렇죠. 반나절요? 하루 동안, 하루 동안. 반나절 어디서 나왔지 싶어 깜짝 놀랐습니다. 자, 하루 동안만 다녀요. 3일을 다녀야 되는데 하루 동안만 다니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40일이 지나면 너 멸망한다. 그 얘기를 있잖아요. 하루 동안만 딱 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거예요. 아, 큰일 났다. 이렇게 회개하기 시작하니까. 나중에는 왕에게 보고가 됐어요. 그 왕이 뭐라고? 우리가 40일 있으면 멸망한다고? 야, 안 되겠다. 전부 우리 전 국민은 금식하고 회개하고 소도 먹지 말고 개도 먹지 말고 모든 음식은 먹지 말고 회개한다. 이래가지고 전부 다 그냥 회개한 거예요. 어린애들이 회개하는 거 뭐 그뿐만 아니고 집에 있는 가축까지 다 회개했어요. 이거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성경에 쓰여 있는데 안 가능하다고 그러면 어떻게? 놀라운 일이죠. 그 이 악독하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된 거예요. 제 생각에 이런 생각 좀 들어요. 아, 우리가 너무 악독하게 했어 하고 그런 시점에 이런 얘기 들으니까 아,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회개, 전체 회개했어요. 막 사람들이 회개하고 막 전부 다 죄를 뒤집어 쓰고 뭐 베옷을 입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걸 요나가 지켜봤겠죠. 그렇죠? 요나가 지켜보고 요나는 왔다 갔다 하면 선물 안 준다. 빨리 오세요. 가만히 앉아있어요. 시영이 어디 갔어요? 예배 시간 화장실 가는 것도 이제 선물 중에 화장실 갔다 오면 3분의 1 덜어냅니다. 목사님이 가져갑니다. 예. 자, 그런 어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니느웨 앗수르가 회개를 하고 나니까 그걸 지켜보던 이 요나가 마음이 불편해요. 요나 생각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니, 지금까지 나쁜 짓 하고 지금까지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못된 짓 해놓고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제 회개한다고 그래가지고 용서해버리고 그래버리면 이거 지금까지 억울하게 당한 사람들은 뭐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니 지금까지 그 나쁜 짓 하고 사람들 죽이고 껍데기 벗겨 죽이고 이런 어떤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이 뭔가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형벌을 받지는 않고 회개하라는 말에 누가 회개하리라고 생각했겠어요. 그리고 자기가 요나도 생각에는 3일 길을 해야 되는데 하루 길을 하고 때려치운 이유는 뭐예요?
제 생각에는 이게 뭡니까? 외치는데 큰 소리를 외쳐야 되잖아요. 옛날에 마이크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야, 40일이 지나면 너희 성이 망한다, 멸망한다 이렇게 큰 소리 외쳐야 되는데 제 생각에 요나가 그냥 거슬렁거슬렁 다니면서 하나님이 시키니까 할 수 없이 다니면서 야, 40일이 있으면 너희 성이 멸망한다 이런 식으로 그냥 넋두리 하듯이 그렇게 했지 않겠나 싶어요. 아주 불성실하게. 그렇게 하루를 일단 소화를 하고 나니까 가만 보니까 사람들이 갑자기 막 회개하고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리고 요나가 이거 보니까 이거 조금 불편해요. 뭔가 이거 좀 뭔가 이렇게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가고 이 사람들이 좀 이상해졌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 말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우리가 이제 4장 읽었잖아요. 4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4장 1절. 4장 1절 잠깐만요. 4장 2절 한번 보겠습니다. 4장 2절. 죄송합니다. 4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좀 길지만 제가 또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이제 요나가 매우 싫어한다는 게 뭔지 알죠? 싫어하고 화내면서 지금 뭐 보니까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러고 막 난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싫어요. 이게 뭐, 왜냐하면 나는 얘들이 회개하지 않고 멸망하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회개를 하니까 이게 싫은 거예요. 자, 그래서 4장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여 내가 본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죠? 본국에 있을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사람들 회개 안 시키려고 그 자기 그런 마음이 있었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다. 그죠? 다시스로 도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니느웨를 안 가려고 그 반대 방향으로 도망간 거잖아요. 그렇게 도망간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지금 보니까 심상치 않게 일을 하시는데 백성들이 회개를 해버린 거예요. 12만이나 되는 사람이 회개를 해버렸어요. 화가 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 인간들이 왜 회개하지? 회개하지 말고 죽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는 내가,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뭐요? 그것 때문에 내가 제대로 안 했다 이거 얘기 아닙니까? 도망도 가고 그리고 3일 돌아야 되는 3일도 안 돌고 하루만 하고 대강 대충 그까이 거 대충 뭐 이렇게 한 거죠. 그렇게 했는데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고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를 하니까 이게 지금 화가 엄청난 거예요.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 12만이 죽어야 되니까. 그래서 4장 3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를 정말 내가 이 원하는 대로 얘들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을 것 같으면 나를 죽이세요. 이러죠. 3절에 보십시오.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뭐예요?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나이다. 이렇게 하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네가 지금 내한테 성내냐? 이런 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요나에게 야, 너 지금 나한테 성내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나가 5절 보십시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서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있을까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습니다. 초막을 하나 짓다, 텐트를 하나 짓고 거기 그늘에 딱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7절, 6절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를 머리를 위하여 그늘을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함이라 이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 하나 줬어요. 그 요나가 박넝쿨 밑에 있으니까 박넝쿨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뭐 이파리나 이런 것들이 자기를 가려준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나가 머리가 좀 대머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햇빛이 막 쬐면 어떻게 해요? 예, 저는 머리가 좀 있어가지고 그래도 조금 덜 열받는데 이 머리에 이 수풀이 없는 분들은 빨리 열을 받아요. 땅이 빨리, 그죠? 땅이 빨리 이제 이거 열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가 정신이 없는 거예요. 막 쓰러지려고 그러고 막 머리는 아프죠. 지금 니느웨 멸망하는 걸 봐야 되겠죠. 하나님께서는 멸망 안 시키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지금 이러다가 사람들이 뭐 좀 그만두고 회개를 하겠지 뭐 이런 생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에 복잡한 생각이 있어서 어떻게 되나 뭐 지켜보고 있는데 박이 넝쿨이 와가지고 막 있으니까 아우 여기 있기 좋으네 이래가지고 앉아서 기쁘게 여기 보니까 4장 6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 4장 6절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크게 기뻐했어요. 박넝쿨 때문에 정말 좋다, 정말 시원하다 이러면서 크게 기뻐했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것도 없고 막 그랬는데 박넝쿨 하나 때문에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딱 보시고 어떻게 해요? 그 다음날 바로 벌레를 보내가지고 밤새도록 깔아먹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늘에 나가니 박넝쿨이 시들어가지고 그늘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 화가 막 또 머리 끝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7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요거는 읽었고요. 8절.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라. 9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이 얘기는 뭡니까? 야, 네 박넝쿨 때문에 나한테 지금 이렇게 성내고 이런 게 그게 옳으냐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 근데 요나는 뭐라고 얘기해요? 성질 내다가 그 성질 낸 것 때문에 하나님한테 대든 것 때문에 만약에 내가 죽더라도 내가 뭐예요? 내가 옳다는 거예요. 내가 옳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옳다는 거예요. 누가 틀렸다는 얘기입니까? 하나님 당신께서 틀렸다는 거예요. 대단한 선지자입니다. 예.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몇 명? 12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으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사람 전쟁을 통해서 많은 심판을 하시고 지옥에도 많이 보내시고 이렇게 하고 이 종말의 시간에도 어떤 그렇게 하시지만 여호와께서 오늘 이 요나가 말한 것처럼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 참고 참고 또 참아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주고 그들이 회개해 주시길 바라요. 역사적으로 결국은 이 사람들이 회개를 합니다. 요나 시대를 지나고 나서 한참 있다가 또 타락을 해요. 그때 앗수르가 망합니다. 멸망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멸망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그렇게 멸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지금 봐서는 요나가 하나님과 이렇게 실강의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니느웨는 결국은 지금 이때는 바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 멸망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요나서를 통해서 또 조금 이제 말씀들을 정리해보면 이랬습니다. 여러분, 배로 내려갔을 때 배에서 선원들하고 요나의 어떤 관계를 보십시오. 누가 신앙이 있고 누가 믿음이 있는 사람 같습니까? 이방인들이 믿음이 있는 사람 같아요. 그죠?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이러면은 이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요나가 너희는 죽어야 돼, 이런 생각으로 꽉 차 있잖아요. 너희는 죽어야 돼. 너희는 반드시 죽어야 될 사람들이야. 이런 생각이 꽉 차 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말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하고는 상관없이 나는 뭐예요? 내 주장과 내 진리가 뭐예요? 옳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바로 요나입니다. 그러면 자, 이방인 선원들이 혹은 니느웨 사람들, 뭐 여기 또 나오면 선장도 나오고 여러 사람이 나오겠지만 등장인물이 많지는 않겠지만 이 사람들은 다 회개를 해요. 다 회개를 해요. 그죠? 유일하게 회개 안 하고 끝나는, 요나서가 끝나버리는 한 인물이 있는데 누굽니까? 요나입니다. 요나 회개했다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러시군요. 그러면 저도 순종해야죠. 이렇게 말합니까? 성질내다 끝나요. 하나님의 메시지만 딱 전달되고 끝이 나요. 요나가 회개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모른다 답 아닙니까? <laughs> 모른다? 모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나가 이렇게 해서 끝이 나버렸어요. 그래 하나님, 요나가 그때서야 하나님께 회개하여 이르기를 주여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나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딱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이게 문제가 어떤 거냐면 이런 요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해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마치 그냥 이 화염 속으로 던져지는 어떤 그런 나무 토막처럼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만큼 이방인들을 생각할 때는 아주 터무니없이 그 사람들을 완전 쓰레기처럼 그렇게 취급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아끼십니까? 아끼지 않으십니까? 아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기도 하시고 이스라엘의 군대라는 어떤 자칭의 네임밸류도 그렇게 가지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사랑하세요. 희생을 시키면 이방인들을 희생시킬까요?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들을 희생시킬까요? 종을 희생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내 종인데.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방인들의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종을 희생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 희생 제물이 누굽니까? 요나입니다. 근데 그 요나도 사실은 하나님의 일들을 다 감당하고 나서 이 하나님께서 회개를 시킨다고 그러면 요나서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 사람은 바로 요나입니다. 누가 가장 문제입니까? 요나가 가장 문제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였고, 또 오늘 현대판으로 얘기한다면, 현대식으로 얘기한다면 오늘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문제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 믿는 것보다 그 사람들을 회개시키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 앞에서 교만하거나 아니면 내가 복음을 가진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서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은 지키지 않고, 그러니까 yes, 아멘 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딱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이해한 이 종교심만 가지고 살아가고, 그것을 오히려 모든 어떤 교직이나 아니면은 신앙과 어떤 믿음과 또 하나님의 어떤 뜻보다 더 앞세운다 그러면 여러분 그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목사님 뭔 얘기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한국교회 안에도 그렇고 모든 전 세계의 교회 안에도 WCC, NCK, NCCK 그뿐만 아니고 온갖 로잔 대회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생겨가지고 처음에 생길 때 그것들이 나쁜 뜻이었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보면 조금씩 변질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문제가 자꾸 생기지 않습니까? 자, 그런 문제가 있을 때 반목이 자꾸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도 혹은 교계 안에서도, 아니면 지금 우리 교단만 해도 통합, 합동, 고신, 대신, 무슨 신, 무슨 신, 이래가지고 자꾸 갈라지고 감리도 한두 개 아니잖아요. 갈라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감리가 갈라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실은 어느 게 진리인지 모르지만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내가 복음 때문에 그래요. 요나 이야기가 뭔 얘기가 아니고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의 이 상황 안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교 장로회 통합이 가장 옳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합동이 가장 옳다 얘기하시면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또 어디 어느 고신교단이 여러분 우리 모든 교단 중에도 또 가장 또 이렇게 좀 보수적이잖아요. 근데 그 보수적인 것도 타락했다고 또 고신의 고고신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자기끼리 해가지고 그 교회도 제법 커요. 예. 그 얘기 들어보니까 제가 잠깐 뭐 전달되는 얘기만 잠깐 하겠습니다. 그 교회에서 그 교인과 누가 결혼을 하려고 했더니 박수 치면 안 되고, 네. 또 그 다음에 뭐 하면 안 되더라. 하여튼 안 되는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결혼하기를 포기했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교회에서 우리가 뭐 치면 뭐 안 돼, 뭐 하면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결혼식에 있었던 뭐 절하면 안 되고, 뭐 이런 촛불 켜면 안 되고, 그런 얘기들부터 시작해서 온갖 이상한 잡스러운 지식들이 들어가서 사람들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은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정말 요나 같은 그런 인물이 아밋대의 아들, 진리의 아들 요나가 바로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입장에서 볼 때는 니느웨라는 이 이방인들 전체를 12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회개하는 건 별 문제가 아니었는데 오히려 자기 백성인 이 요나를 가르쳤는데 요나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예비하셨습니까? 풍랑을 예비하셨어요. 박넝쿨을 예비하셨어요. 박넝쿨을 깔아먹을 벌레들도 예비하셨어요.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요나를 삼켜서 3일 동안 데리고 다니고 고생시킬 고래도 예비하셨어요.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별로 필요한 게 없고 요나라는 한 사람 선지자를 보내는 것부터 끝났는데 요나의 인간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바다, 예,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풍랑도 필요하고 온갖 것들이 다 필요하지만 결국 요나는 제대로 된 회개를 하나님 앞에 했는지 안 했는지 그 갈팡질팡하는 이야기가 끝이 이제 이렇게 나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하기에 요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회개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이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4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드는 거 보십시오. 말대답하는 거. 이런 것만 보더라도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자기 복음에 충만한 사람은 이제 아무도 안 보이는 거예요. 내 생각이 제일 옳은 거예요. 내가 배우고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제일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정말 회개하기 곤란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넓히십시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종말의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넓혀야 돼요. 생각을 넓혀야 돼요. 이단의 마음을 넓히자, 아니면 타 종교의 마음을 넓히자. 그건 반대입니다. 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하고 조금씩 색깔이 틀릴 수도 있고 막 그런 사람이지만 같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용납하고 또 이렇게 생각해야죠. 내만 옳다 이렇게 여러분 주장하시고 이런 그렇게 말하면 곤란하다는 겁니다. 지금 교계 안에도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특별히 우리가 마음이 강팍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지키고 살아가는 그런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588장 부르겠습니다.